진퇴양난의 장면정부. 요구사항만 가득했던 국민들. 의사당 난입 사건은 분명히 법과 질서를 망각한 사건이었다. 하지만 김동춘 교수는 이렇게 옹호한다. 당시 총선을 통해 선출된 의원들과 그 국회는 학생들의 피해 대가로 성립된 것이었기에 학생들의 요구는 지극히 당연한 것이었다. 문제는 당시 장면정부에게 과연 그런 요구를 수행할 능력이 있었는가 하는 점이다. 국민의 여론보다 어쩌면 더 중요했을지도 모를. 미국부터가 한사코 반대하고 있는데 대체 어떤 식으로 장단을 맞추란 말인가. 게다가 시급한 일은 과거 청산만이 아니었다. 당장 먹고 사는 일부터가 걱정일 정도로 경제는 파탄 일보 직전이었다. 언론인 리영희의 증언이다. 민주당 정권은 내부 분열로 시간을 축내고 있었고 대중들은 조급하게 개혁들을 요구하며 밤낮으로 데모를 벌이고 있었다. 데모의 맛을 알게 된 학생들과 이익 집단들은 모든 문제들을 한꺼번에 풀어보고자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요구하고 있었다. 특히 당시는 1인당 소득 93달러였던 시절이었고 그마저 부의 편중으로 대중들의 생활은 훨씬 고달팠던 때였다. 따라서 민주주의와 함께 대중들은 따뜻한 밥을 달라고 동시에 요구했던 것이다. 하지만 국민들은 이상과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 민주주의의 세상이 오면 으레 경제적 향상이 오겠거니 생각했지만 그게 어디 즉각적으로 이뤄질 수 있는 일이던가. 정부가 경제개발을 위해서 국방비를 감축하겠다고 해도 언론은 도움을 주기는커녕 정부 정책에 딴지를 걸기 바빴는데 도대체 정권은 어떤 식으로 경제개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단 말인가. 이런 답답한 상황을 리영희는 이렇게 표현한다. 민주주의적 절차를 거치는 정치를 요구해서 혁명을 했던 국민이 이제는 독재적 수법에 의한 기적을 민주당 정부에게 요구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 민주당 정부는 궁지에 몰릴 수밖에 없었다. 태업으로 일관한 경찰들. 국민 여론에 휘둘려야 했던 당시 4월 혁명의 원흉 세력이라 할 수 있는 경찰 집단에 대해 정부는 철퇴를 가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때문에 장면 정부는 출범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경찰 조직의 대대적인 숙청이었다. 부정선거에서 자유당 정권에 협조했던 경찰관 4,500명을 해고하겠다는, 나머지 경찰관들은 모두 보직을 변경하거나 다른 곳으로 전임시키겠음. 여기에 이승만 정권 당시의 고위공무원 5천여 명도 해직시켜버렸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민주당 당원으로 채워넣었다. 따지고 보면 이승만 정권 때와는 정반대의 상황이었던 것이다. 이승만은 정권의 안보에 집착한 나머지 친일 경찰과 관료들을 대거 중용했지만 장면 정권은 그러한 경찰과 관료들을 모두 내쳤던 거지. 역사 청산에 너무도 무관심했던 이승만 정권이었다면 장면 정권은 너무도 철저했다는 점이 비교되는 부분이었다. 하지만 경찰의 숙청이 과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는가? 라고 되묻게 되면 깊은 회의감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된다. 사실 당시의 경찰 집단은 일제 치하와 미군정을 겪으면서 누구보다 기회주의의 생리를 잘 알고 있던 집단이었기에 이승만과 각 시도 경찰국장들의 사진이다. 만약 장면 정부가 그들을 포섭하고자 했다면 경찰들은 누구보다도 새 정부를 위해 충성을 다 바칠 각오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장면 정부는 애써 그들을 외면하고자 했으니 결국 경찰들로부터 돌아온 대답은 태업과 나태, 방관뿐이었다. 우리가 뭐하러 열심히 해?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데. 그러게 말이야. 까지 대충하다 마는 거지. 그러나 혁명 후의 나라꼴은 데모만국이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 전국 어디를 가나 시위가 끊이지 않고 있었다. 한번 정부를 뒤집어봤던 학생과 시민들은 그 맛을 못 잊고 모두들 정치인이나 된 것처럼 시도 때도 없이 목소리를 드높였던 것이다. 언론도 마찬가지였다. 4월 혁명의 최대 주역이 언론의 힘이었다는 자아도취감에 빠져 하루라도 정부를 욕하지 않으면 마치 입안에 가시라도 돋는 양 사회 안정에 공헌하기보다는 정부 비판에만 몰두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심지어 선정적인 보도에 맛이 들려 사실 확인도 안 된 유언비어들을 살포해서 사회적 불안감을 대대적으로 조성하기도 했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제재해야 될 경찰들은 그저 소극적으로만 일관하고 있었던 것이다. 심지어 시위대가 경찰서 건물을 파괴하고 있을 때에도 경찰들은 충돌을 피하기 위해 경찰서를 버리고 멀리 달아나기까지 했다. 답답한 장면 내각은 권유를 하다가 나중에는 독촉도 해봤다. 경찰들은 시위를 저지하지도 않고 대체 뭐하는 겁니? 근무 태만에 대한 경고가 빗발쳤고 해고하겠다는 식으로 공문도 여러 번 보냈다. 그렇게 태업을 일삼다가 모두들 잘라버리겠음. 그러니 어서들 데모 진압하셈. 하지만 경찰들은 여전히 비협조적이었다. 여기에는 나름의 이유도 있었다. 또 시위대 진압했다가 군중들한테 악질로 지목당하려고? 그러게 시위대를 건드려서 문제라도 일으켜봐. 지금 정부가 우리를 위해 뭘 해줄 것 같아? 부정축재를 일삼던 민주당원들. 한국전쟁 이후 만연한 기회주의는 5, 60년대 내내 한국 사회를 짓누르고 있었다. 도덕적인 가치는 무시되면서 기회주의적인 가치가 난무하던 시절이지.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보게 되면 원래 더 미워하게 되는 법이다. 나랑 닮은 사람들을 보고 있자면 왠지 나의 단점이 더욱 부각되는 것만 같으니까. 그래서 기회주의가 만연했던 4.19 당시의 민중들은 부정축재에 더욱 엄정한 잣대를 들이대게 된다. 부패한 정치가들의 재산을 몰수하라! 부정축재자의 재산도 모두 환수하라! 그러나 정부가 이런 대중들의 선동에 쉽게 휘둘릴 수는 없는 노릇. 함부로 타인의 재산을 몰수하라니. 민주주의의 원칙에도 어긋나고 미국도 굉장히 싫어하는 일이에요. 하지만 화가 난 대중들에게 그런 말은 통할 리가 없으니 그걸 빌미로 대중들은 오히려 정부를 싸잡아 욕하고 있었다. 뭐야, 다 똑같은 놈들이었네? 그러게, 자기들도 꿀리니까 아마도 저러는 거겠지. 그런데 이번에는 대중들이 제대로 짚었다. 사실 민주당 의원들도 자유당 의원들 못지않게 부패한 짓을 일삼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러한 사실들이 신민당 의원들에 의해 낱낱이 폭로되고 있었다. 은행들로부터 민주당 의원들이 20억 환을 대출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음. 부정축재를 일삼은 의원들을 탄핵하라!
이에 장면은 구차하게 변명을 해봤지만 민주당이 상당한 자금을 은행에서 대출받고 기업들로부터 기부를 받기도 한 건 사실이지만 이는 좌파와 혁신 집단을 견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 변명이 통할 리 만무했고 언론과 여론은 연일 열을 내어 정부를 비판하게 된다. 민주당 의원 김응주의 회고다. 김 의원, 나 죽겠소. 여당 의원들이 자기 선거비 좀 갚아달라고 졸라대지를 않나? 정치자금 좀 달라고 또 어찌나 우는 소리를 내는지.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른 척할 수가 없어서 기업체에 부탁해서 기부금을 받아서 그걸 좀 나눠줬지. 그런데 의원들 중에는 질이 안 좋은 사람도 있었어. 나만 보면 청탁과 돈을 요구하는 거야. 때문에 장면은 스트레스에 시달려야만 했고 일각에서는 장면을 두고 측근들의 꼭두각시라는 식으로 비난을 서슴지 않았다.